자, 다음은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를 x 빼기 1, x 빼기 2, x 더하기 2로 나누는 나머지, 몫과 나머지 구하는 과정, 나머지 구하는 과정이에요. 자, ab 값 구하래. 조립제법을 연거푸하는 거니까 편하게 1 계산하면 되잖아. 여기가 얼마죠? a 더하기 3이고 1 곱하니까 a 더하기 3이잖아. 그래서 1은 a 더하기 b 더하기 3이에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라고 나오고, 여기도 똑같이 하면 1 마이너스 2 다음 1 마이너스 2잖아. 그럼 뭐 해야 돼? a 더하기 3에다가 마이너스 1을 더하면 2네. 그럼 a는 1이죠. A가 1이니까 b는 a가 1, a가 1이니까 b는 마이너스 3이잖아. 그래서 ab는 마이너스 3이고요. 그래서 여기 나왔네. 그 다음 이걸로 나눌 때의 나머지를 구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그냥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a가 얼마냐? A가 1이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b가 3이잖아. 얘로 나눈 나머지니까 이렇게 할게요. x 빼기 1, x 더하기 2, qx. 나머지는 px 더하기 q라고 하고요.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되지. 1 넣으면 얼마였어요? 1이었다고. 맞나? 그래서 1은 1 넣으면은 p 더하기 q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지금 계산해 봐야 돼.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8이고 마이너스 2 넣으면 8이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p 더하기 q니까 여기 적을게. 마이너스 2p 더하기 q는 얼마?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5예요. 둘이 빼면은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3p, p는 2예요. P가 2니까 q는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2x 빼기 1. 그래서 2번이 답이 됩니다. 그냥 가볍게 조립제법을 언급했던 거를 보면서 AB를 구한 후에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이 항등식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 문제였어요.